네, 뚜루뚜 농장입니다. 마지막 늦봄, 아, 초여름이죠. 음, 오늘 뚜루뚜 농장에서 그동안 육 개월 예, 이상 키운 마늘과 양파를 수확했습니다. 어, 겨울을 난 음, 양파고요. 또 이쪽에는 제가 키운 음, 마늘입니다. 오늘 마늘을 수확을 했습니다. 어, 육 개월에 어, 겨울을 나고 지금 유월 삼일 토, 토요일 수확을 했습니다. 어, 저는 화학비료, 화학농약은 전혀 쓰지 않았습니다. 유기농 음, 비료, 또 제가 만들어서 어, 사용한 비료, 또 농약, 어, 천연 농약을 음, 이용해서 키웠습니다. 어, 이 캐느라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어, 여러 식구들과 지인들과 함께 나눠 먹을 생각하니까 어, 부는 바람이 과 함께 너무 시원합니다. 옆에는 어제 풀을 매주고 물을 듬뿍 준 대파가 싱싱하게 자라고 있죠. 음. 오늘 수확한 뚜루뚜 농장 나의 아지트에서 양파와 마늘을 수확해 놓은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. 건강한 날 되시고요. 어, 다음에 또 올리겠습니다. 뚜루뚜 아지트였습니다.